네, 월계 동신아파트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 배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은편에 아이파크 현대아파트 있고요. 그리고 여긴 광운대학교. 그리고 여기 주변에 호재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월계동 주택 정비구역 있죠. 이게 지금 현재 그 석계역 인근 동신아파트부터 먼저 접근할 수 있는 단지고요. 여기가 대략 한 400세대에서 500세대 정도 되는 아파트고요. 지금 현재는 대림 3호 건설에서 지금 시공사가 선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앞에는 바로 우이천입니다. 우이천이고요. 여기가 이제 공원화될 예정에 있어요. 여기 공원 있고, 원래 우이천 변 앞에 있는데 여기 동신아파트가 있는데 서울시에서 기본적으로 녹지 공간을 보장하라는 요구가 있어서 우이천 앞을 녹지 공간으로 두고요. 나머지 이제 아파트가 생길 예정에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종 주거지역입니다. 이종 주거지역은 건폐율 60% 그리고 용적률 250% 그렇게 지금 지을 수 있는 거고요. 864세대에서 1071세대로 207세대가 증가될 예정에 있습니다. 현재는 건축심의 통과 후에 환경영향평가를 완료했고요. 이제 사업시행인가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9월 초에 총회를 개설한 다음에 10월에 신청 예정으로 대략 한 두 달 있으면은 사업시행인가가 진행될 예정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현재 그 시공사는 현대산업개발, 대우건설, GS, 롯데건설 등에서 관심을 두고 있다고 들었고요. 그리고 지금 생각하기로는 2023년쯤에 관리처분 인가 후 철거까지 진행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입주는 빠르면 2026년인데요. 제가 보기에는 2027년쯤 돼야 입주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건축했을 때 지금 여기 뭐 보시면 알겠지만 조금 안 보이실 수가 있는데요. 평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1071세대 중에 33제곱미터가 82세대, 그리고 45제곱미터가 37세대, 그리고 59제곱미터가 537세대, 그리고 84제곱미터가 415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즘에 가장 인기가 있는 평수가 59제곱미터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위주로 좀 구성이 되어 있고요. 84제곱미터는 그 다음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재건축이 됐을 때는 1071세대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대단지 아파트라고 그러면 1000세대잖아요. 1000세대는 넘는 아파트로 앞으로 이루어질 예정에 있습니다. 광운대 역세권이 동신아파트에 있죠. 동신아파트에 있어서 가장 큰 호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가 동신아파트입니다. 동신아파트에서 지금 광운대까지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광운대역의 가장 큰 호재가 무엇이냐 하면은 첫 번째는 GTX라고 볼 수 있죠. GTX 신호선이 광운대역에 정차 예정에 있습니다. 아마 이쪽 부분에 설치될 것이라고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데요.
GTX C노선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양주, 의정부, 창동, 광운대, 청량리, 삼성, 양재, 과천, 금정, 수원 이렇게 지금 노선이 예정되어 있고요. 가장 큰 호재라 그러면은 광운대에서 삼성이겠죠. 광운대에서 청량리 거쳐 삼성까지 10분, 2025년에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 접근성이 완전히 이제 거의 일반 10분 정도 거리이기 때문에 가장 큰 호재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의 호재는 무엇이냐? 바로 이 개발 계획입니다. 이 개발 계획은 무엇이냐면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이라고 불리는 것이고요. 광운대역 일대 물류부지 토지 면적으로는 15만 제곱미터죠. 이 부분에 이제 업무단지, 여기 뭐죠? 지구 중심 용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복합용지에는 아마 현대산업개발에서 한 2500세대 정도 주상복합 아파트를 설립할 예정에 있고요. 여기는 최고 46층짜리 아파트 모양의 그런 중심 센터가 생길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광운대 역세권이 생기면 이쪽에 직장이 생기고 주거단지가 생기는 역할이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가장 큰 장점이 무엇이냐? 현재 이 단지가 시멘트 사일로 그리고 물류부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혐오시설이 이런 긍정적인 변화가 이루어지는 단지로 변모한다는 것이 가장 큰 호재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기존 주거단지가 나온 곳이 바로 미미삼입니다. 미륭, 미성, 3호 이 아파트가 있고요. 여기 앞에는 이마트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잘 모르시는 분도 있지만 여기 그 월계역 쪽으로 연결지는 경춘선 숲길공원 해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중랑천 넘어서까지 현재 이어져 있습니다.